지금 아, 저는 좋아하는 가수의 공연 티켓을 선택할 거예요.
어, 저는 세 번째 거 좋아하는 가수의 공연 티켓.
저는 일단 맥북을 선택할 것 같습니다.
저는 이거 하겠습니다. 읽고 싶었던 책.
왜냐면 다른 거는 제가 노력하고 돈을 벌면 살 수 있는 거지만 현실적으로 제일 가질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제가 후바스탱크를 제일 좋아하는데 <laughs> 후바스탱크. 제가 좋아하는 느낌의 노래 앨범을 많이 내서 <laughs> 우울하기도 하고.
전부터 되게 읽었지만 소장하고 싶었던 책들이 되게 많아서 어, 얻는 것도 되게 많고 이게 표현도 그렇고 어, 이렇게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들도 되게 넓어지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저는 지금 어, 읽고 싶었던 책.
여자친구 필요하시죠?
아, 필요한데 제가 알아서 할게요, 이건. 아, 네, 알겠습니다.
제가 공연이라는 것을 가본 적이 없는데 한번 경험 삼아서 가면 좋을 것 같아서 뭔가 힐링의 시간을 가질 것 같아서.
아니, 최근에 맥북이, 제 맥북이 아이클라우드랑 연동이 됐는데 그 맨날 그 디스크가 부족합니다. 그 말이 뜨고 있어요. 넣어서인지 힘들어해가지고 컴퓨터가 두 대가 필요한 것 같아요. 솔직히 그리고 제일 비싸 보여서 선택도 했습니다. 비싼 거 짱 좋아. 내 기분이 어떨 것 같아요? 삐 처리해주세요.
원망하는 마음을 가지겠지만 <laughs> 내가 뭐 없어도 됐으니까 하는 생각으로 그냥 넘어갈 것 같아요.
아, 물론 뭐 섭섭하겠지만 일단 뭐 애초에 제 게 아니니까 아쉬움보다는 친구들이 받았다는 거에 대해 기뻐하고 축하해 줄 것 같아요.
네, 저희 첫, 첫 투표였어요. 주위의 사람들과 많은 이야기를 하면서 얻었던 정보들 그런 걸 통해서 결정했던 것 같아요.
고려하는 점은 일단 그 사람 개인 생각도 중요하지만 당 생각을 좀 많이 들어서 투표를 하는 편입니다.
우리나라가 참 이렇게 극단적으로 이렇게 많이 갈리는데 두 층을 아우르는 그런
나한테 도움이 되는 게 뭘까 생각을 했는데 제가 해양학자인데 얼마나 해양 정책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그런 개발 많이 하느냐를 봤어요. 그래서 제일 큰 후보가 세 명 있었잖아요. 그 후보 세 명 중에서.
아쉬움보다는 친구들이 받았다는 거에 대해 기뻐하고 축하해 줄 것 같아요.
내가 뭐 없어도 됐으니까 하는 생각으로 그냥 넘어갈 것 같아요.